자, 안녕하세요. 파스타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크리에이티브포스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은 크리에이티브포스, 이게 무엇인지 제가 한번 짤막하게 소개를 해드릴게요. 1인 미디어 창작자의 콘텐츠 제작 향상을 돕고 중소기업과의 연계로 콘텐츠 기업 및 창작자와 서울의 우수 중소기업의 동반 성장을 도모합니다. 중소기업들과 유튜브를 연계시켜가지고 같이 성장할 수 있게끔 기업도 성장하고 유튜버 콘텐츠 창작도 성장하고 다 일어서 이렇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거를 서울시에서 진행하고 있는데 그게 이제 크리에이티브 포스다. 자, 이렇게 일단 짤막하게 SBA 크리에이티브 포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 여기에 오면 뭘 해주냐, 장점이 뭐냐, 그거에 대해서 제가 느낀 거 제가 짤막하게 몇 가지의 지원 프로그램들이 있는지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 1인 미디어 전문 인프라 제공. 쉽게 설명드리면은 이 공간 지원해준다, 장비 지원해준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기업 연계 프로그램 지원. 우수 중소기업이랑 크리에이터, 유튜버랑 매칭을 시켜가지고 컨텐츠를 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작비 그리고 광고 비용 등을 지원을 해주는 거죠. 요거. 세 번째, 현업 방송인 1인 미디어 전문가의 멘토링과 교육 지원. 요게 정확히 뭐냐면 편집, 촬영, 이 유튜브 관련된 기획까지도 여러 가지 면에서 교육을 해주는 거예요. 좀 교육하면은 되게 공부 이런 거 딱딱한 거 재미없고 뭐 공부해서 되는 거냐, 이게 부닥쳐야 되는 거지라고 하는데 실제로 도움이 많이 됩니다. 편집을 모르는 분들도 편집에 대한 부분을 좀 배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기획, 유튜브에서는 기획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기획, 촬영, 편집 있으면 기획이 잘 돼야 촬영이 잘 되는 거고, 그래야 편집이 잘 되고, 그래야 결과가 좋은 거고. 하여튼 이런 이제 크리에이티브 포스만의 혜택이 있다. 자, 그럼 제가 이 안에 일단 잠깐 짤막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따라오세요. 요거 봐, 요거. 요거 지금 카메라 두 대 보이시나요? 요거 카메라 두 대, 여기 지금 조명, 그리고 요 밑에 지금 무수히 많은 이 오디오 장비들. 요, 짜잔. 조명이 지금 대부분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뭐 집에서 찍는다, 뭐 어디 스튜디오 작게 내가 구해서 찍는다 하면 조명 자그마한 거 한 대 갖다 놓고 찍는데, 여기는 지금 기본적인 조명도 좋지만 추가적인 조명 한 대, 두 대, 세 대. 긴 말 안 해도 되겠죠? 엄청난 거예요 지금. 게다가 요 크로마천, 자, 우리 유튜버분들 다 아시죠? 요런 식으로 스튜디오를 잘 쓸 수 있게끔 이렇게 마련을 해놨다. 요런 장점. 자, 이렇게 하면 일단은 이 스튜디오 하나에서 줄 수 있는 혜택들이 또 되게 다양하고, 한번 잠깐만 나가볼게요. 따라오세요. 자, 요렇게 해서 제가 SBA 크리에이티브 포스에 대한 다양한 혜택 및 장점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느낀 점, 제가 활동하면서 느낀 점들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께 말씀을 드려봤는데, 꾸준히 이제 유튜버 분들을 모집을 계속하고 있다 보니까 모르시는 분들은 몰라요. 끝까지 모릅니다. 근데 이제 한번 알고 나면은 프로그램들에 대해서 되게 많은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게끔 아주 구축이 잘 돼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이제 유튜버들이 컨텐츠를 1인 미디어 제작자들이, 창작자들이 컨텐츠를 잘 만들 수 있도록 이렇게 지원해주는 SBA 크리에이티브포스, 그리고 그 안에서 활동하고 있는 많은 유튜버분들, 1인 미디어 창작자분들 항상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